안녕하세요. 늘 활기찬
내가 알려준 건데.
인Y입니다. 네, 이번에는 레진 만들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준비물은 뭐냐, 이거 섞을 거, 섞을 통, 그리고 이 저을 거, 그 다음에 물풀 필요하고요. 목공풀 필요합니다. 네, 한번 만들어 볼까요? 그리고 제가 먼저 만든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게 이렇게 물처럼 이렇게 잘 흘러내려야 돼요. 흘러내렸어요. 자, <laughs> 통에다가 일단은 목공풀을 넣어줄 거예요. 아니, 물풀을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이거 꾸며졌다. 이렇게 해서 잠시만요. 그 다음에 목공풀을 조금, 아주 조금만, 아주 조금만 넣어주세요. 보세요, 보세요. 너무 조금이죠? 이전 반좀 투명색이 보이죠? 그거 물풀이고 하얀 색깔이 뭐냐, 목공풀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렇게 섞을 거예요. 근데 이거 모르고 실수로 목공풀을 많이 넣었다 하시면은 처방법이 있습니다. 뭐냐면 물풀을 더 넣으시면 되세요. 되셨고요. 이렇게 됐어요. 이게 레진입니다. 네, 인Y의 레진 만들기였습니다.
이거 맞힌 거예요, 이거.
안녕.